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1,000만원 미만대의 가성비 있게 구매하실 수 있는 4륜 SUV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지프의 컴패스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지프의 컴패스 2.4 리미티드 등급을 갖고 있고요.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11년 11월 18일 날 차량이 출고가 됐습니다. 주행거리는 13만 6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상 사고 여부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단 한 군데도 없는 깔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 상당히 좋은데요. 699만 원에 앞에 있는 지프의 컴패스 이 4륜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상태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 전면부 영상으로 보실 건데요. 이 지프의 전형적인 디자인, 와일드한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관리 상태는 앞 범퍼, 그 앞에 그릴, 라이트, 본네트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색상은 은색 바디로 출고가 됐던 차량이기 때문에 관리하기 편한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측면부로 넘어가서 타이어 잔여량 확인 한번 해드릴게요. 앞 타이어 잔여량 엄청 많이 남아 있습니다. 80에서 한 90% 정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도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80에서 90%가 남아있는 tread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측면부 영상으로 쭉 보실 건데요. 연식 대비 외관 관리 상태도 상당히 훌륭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광 상태도 상당히 잘 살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프 컴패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느낌 있는 차량이죠. 느낌 있는 차량답게 다 뒤쪽 도어 같은 경우에도 이 외판 부분에 도어 캐치가 있는 방식이 아닌 요 상단부 윈도우 옆으로 해서 도어 캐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감성까지도 같이 챙겨갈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상단부에 보시면은 루프 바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썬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뒤 후면부로 넘어가서 뒷 라인도 확인 한번 해보실 건데요. 뒤에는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범퍼랑 뒤에 테일 램프, 트렁크 lid까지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트렁크 관리 상태는 일단 이렇게 매트를 씌워서 내장재를 보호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안쪽 하단부를 보시면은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요 아래쪽으로는 깊게 뻗어 있는 수납 공간과 자키와 그리고 타이어, 스페어 타이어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luggage 스크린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luggage 스크린은 필요 없으실 때는 언제든 탈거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상단부로 보시면은 스피커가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이렇게 트렁크 lid에 장착이 되어 있는 스피커지만, 트렁크를 열고 만약에 캠핑을 다니신다고 하시면은, 자, 여기다가 테이블 깔아 두시고 식사하시면서 이렇게 노래 감상까지 할 수 있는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옵션마저도 상당히 느낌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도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운전 측면 라인, 자, 뒤 휀다, 뒷도어, 자, 앞도어, 앞에 휀다까지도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자, 측면부 라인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운전석 시트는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시트 컨디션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외관 못지않은 시트 관리 상태도 상당히 훌륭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일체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자, 시트 관리도 상당히 잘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어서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키는 메인키, 보조키 전부 다 포함해서 총 3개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시원하게 걸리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디젤 엔진 탑재하고 있는 차량이 아니고 휘발유 엔진 탑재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환경 규제 부분에서도 제약을 받지 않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휘발유 엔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상당히 정숙성까지도 겸비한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앞쪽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단부에 나와 있는데요. 13만 6,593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계기판상 경고등 돌아있는 부분들 일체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자, 그리고 핸들 보시면은 핸들은 이렇게 커버를 씌워서 안에 있는 내장재를 관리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쪽에는 지프의 정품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차량의 에어컨과 공조기 기능, 히터와 에어컨 조작할 수 있는 스크롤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하단부에는 운전석 열선, 조수석 열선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시가잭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기아봉 뒤쪽으로 보시면은 컵홀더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컵홀더 안쪽으로는 녹색 색상의 무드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배터리까지 따로 이렇게 보관 중인 차량인데 한 번도 이용을 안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어요. 안에는 상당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뒤쪽으로 보시면은 4륜 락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armrest 안쪽으로는 간단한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안쪽으로도 깊게 뻗어 있는 수납 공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대시보드 위쪽도 관리 상태가 상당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단말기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부로는 ECM 룸미러, 블랙박스, 앞뒤 2채널 블랙박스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천장 부분에는 밖에서 보여드렸던 썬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어요. 천장 내장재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깔끔한 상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외관이랑 앞좌석 실내 공간과 이 버튼까지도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고, 전차주분께서 차를 진짜 깔끔하게 잘 관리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너무나도 지금 훌륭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어요. 뒷좌석마저도 전차주분께서 상당히 관리 잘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자, 시트는 이런 식으로 폴딩이 가능해요. 폴딩도 일반 이제 80%, 뭐 90% 정도만 되는 게 아니고 100% 완벽하게 뒷좌석을 전체 다 이렇게 평탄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큰 짐 실으실 때, 그리고 간단하게 차 안에 주무실 때, 차박 캠핑 하실 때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뒤로 제쳐두시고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자, 뒤에 있는 luggage 스크린을 탈거한다고 하면은 뒤로 좀 더 누워서 갈 수 있는 각도를 만들 수 있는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공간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빠져 있어요. 요 외관 보셨겠지만 각져 있는 외관 덕분에 전고도 높게 너무 잘 빠져 있어요. 머리부터 해서 천장까지 공간이 엄청 많이 남아있죠. 그만큼 뒤에 탑승하신 분들도 넓은 공간을 즐길 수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관리 상태, 도어 쪽부터 해서 천장 내장재까지 상당히 깔끔한 모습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상태와 실내 상태 영상 속으로 같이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이 차량이 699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그리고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